밥값으로 한두 시간 이상의 노동력이 날아가면 정신이 날아갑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약사를 일을 하고 있는 미국 처방전입니다. 오늘의 처방전은 식료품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떤가요? 요즘 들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비싸지는 생활비, 식료품 값에 많이 힘들다는 한국 뉴스를 접합니다. 라떼까지는 아니고 분명 전에는 오늘은 뭐 먹지가 주된 테마였다면 요즘은 오늘은 어떻게 먹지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저는 있는 돈 중 아낄 수 있는 생활비는 식비라고 봅니다. 고정비는 정해져 있고 남은 돈 안에서 아끼려면 인간이 살아가면서 매일 소비해야 하는 식비에서 지출을 줄이는 게 가장 쉽다고 보는데요. 그래서 오늘 미국 식료품 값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제가 장본 것들을 품목과 가격들을 보여드릴까 싶습니다. 현재 몇 년 동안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저희도 최근 몇 년간 물가가 계속 올라서 전기값도 계속 오르고 점심값도 오르고 다 올랐어요. Spicy shrimp burrito가 한국 돈으로 팔천오백 원 정도에서 만 원 조금 넘게 올랐어요. 사실 웬만한 식료품의 가격은 제가 잘 몰라요. 예를 들어 백이십 원 하던 양파가 백이십오 원이 됐던 백삼십오 원이 됐던 몰라요 저는. 코스트코 주유소는 기름값이 싸서 차들이 항상 줄이 길게 서 있는데 저는 그냥 기름 떨어지면 주변에 있는 주유소 보고 기름 넣습니다. 그런 제가 이 가격 차이를 정확하게 아는 건 점심값이라서 그래요. 일하면서 먹는 이 런치는 무조건 효율입니다. 한국에 있는 회사에서는 밥을 주는 게 보통인 것 같은데 여기 미국은 런치를 주는 회사가 잘 없어요. 그러다 보니 도시락을 싸거나 사 먹는 게 일반적인데 알바하며 적게 벌 때는 밥값으로 한두 시간 이상의 노동력이 날아가면 정신이 날아갑니다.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고 이제는 사 먹는 게 걱정할 만큼 버는 게 아닌데도 직장 다니면서 한 달 런치비가 너무 나가면 거슬리는 게 이게 일하는 비용으로 보여서 그래요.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닌 것 같은 게 여기도 한국의 배민처럼 배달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느 날 배달하는 분이랑 잠깐 할, 이야기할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점심때 일 안 한다고. 직장인들의 런치는 팁이 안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저녁에 하는 외식은 사치지만 일할 때 먹는 런치는 비용으로 보인다는 거죠. 어쩌다 보니 런치와 저녁 외식의 팁 차이까지 왔는데 결론이 뭐겠어요? 그렇죠. 집밥이 최고다. 도시락도 싸고 간식도 싸고 이렇게 해야 지금 같은 시기에 돈을 모을 수 있는 겁니다. 미국은 물건을 살 때 Sales tax라는 세금이 붙는데 대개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러나 최소한의 가공이 되어 있는 식료품은 들어간 인건비도 적어서 싼 데다 세금이 붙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마트들을 많이 돌아다니면서 나름 저희들끼리 연구를 했어요. 미국에는 여러 인종만큼 여러 음식 문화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 마트마다 특색이 달라요.
마트에 따라서 어떤 곳은 야채가 종류가 많으면서 저렴하고 어떤 곳은 육류가 또는 어떤 곳은 종류가 적지만 모든 마트를 통틀어 저렴하기도 하는데, 참고로 미국인들이 주로 가는 마트는 야채 종류가 적고 비쌉니다. 에이, 그래도 얼마나 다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자, 이게 한 저희가 몇 달 동안 산 것들을 저희가 이제 몇 개 몇 개 사진을 찍어 봤는데 좀 빠진 것도 있어요. 양파 같은 것들은 큰 걸 사다 보니까 잘 안 사요. 자, 이번에는 까까들이 많습니다. 이것들은 보통 저희가 직원들하고 나눠 먹어요. 정말 투자 대비 효율이 좋다고 봅니다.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해요. 랍스터랑 새우는 저희 마누님이 정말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아, 비싼 거 먹어, 비싼 거 먹어. 물론 물 건너온 한국 식품이나 가공품들이 비싼데 코로나 때문에 가지를 못했습니다. 얇은 피 만두 사러 가고 싶은데 말이죠. 오늘 미국 식료품 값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면서 돈을 아끼는 거에 대해 얘기를 해보았는데, 미국에서 하는 말 중에 You are what you eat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너가 먹는 게 곧 너다, 아님 너가 된다 라는 말인데 그만큼 먹는 음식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미국에서 비싼 외식을 줄이고 질 좋고 싼 재료를 늘리면 좋지 않을까 싶은 거지 질 나쁜 음식을 먹으라는 건 아닙니다. 오늘의 처방전은 여기까지!